안녕하십니까. 잠실 키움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잠실 르엘 아파트가 가장 잘 보이는 르엘 공사 현장 바로 맞은편 옥상에 나와 있습니다. 르엘 사전점검 일자도 나오고 르엘 이제 입주 일자도 발표가 됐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인데요. 오늘은 십일월에 들어가면서 르엘 아파트 공사 현장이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안내 영상 전에 먼저 사전점검 일정이 나와서 르엘 사전점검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점검 일자는 십일월 이십팔일에서 삼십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그리고 사전점검 관련해서는 먼저 예약이 필수입니다. 롯데캐슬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까지 사전점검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혼잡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예약하는 것이고 아마 세대당 입주도 인원 제한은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전점검 안내 먼저 드렸습니다. 잠실 르엘은 기존 미성 크로바 아파트 재건축을 통해서 천팔백육십오 세대 대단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송파구 최초로 적용된 스카이 브릿지입니다. 단순히 외관상의 아름다움을 넘어서서, 어, 입주민들한테 자부심과 함께 훌륭한 커뮤니티 공간을 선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도로 건너서 이제 상가 쪽으로 해서 아파트, 르엘 아파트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상가는, 어, 외부 공사는 거의 마무리됐고요. 이제 내부 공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상가 바로 옆에 백칠 동과 상가 사이 공간이고요. 이렇게 보도블록 공사도 많이 진척이 된 게 눈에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사 현장이 아직 한참 진행 중에 있고요. 조경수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의 식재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백십삼 동과 백일 동 뒤편 공원입니다. 공원에도 어린이 놀이터와 함께 다양한 시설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되고 공원 크기가 작지 않게 꽤나 큽니다. 그리고 이 공원은 파크리오 아파트와 잠래아 아파트를 모두, 어, 바라보고 있는 쪽에 있기 때문에 잠래아 아파트 공원과 함께, 어, 파크리오 주민들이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공원이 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잠래아 같은 경우에 커뮤니티 시설도 워낙 좋지만 내부 자재들이나 이런 것도 좀 고급스러운 자재를 많이 썼다고 해요. 제가 이 천장고 보고 놀랐는데요.
도면상 나온 걸로 천장고가 이 점 육 미터입니다. 우물천장 포함하면 이 점 칠, 거의 이 점 사, 이 점 오로 만드는데 여기는 이 점 육, 이 점 칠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내에 들어서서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대 창고도 주어지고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서비스, 세대 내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투입해서 바로 버릴 수 있다고 하네요. 저도 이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공사가 완공되고 나면, 어, 제일 먼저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지 한번 저도 궁금합니다. 자, 삼 주 전에 비해서 바뀐 게 있는데요. 여기 나무 식재가 되었습니다. 도로변에. 그전까지는 도로변에 있는 나무 식재가 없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새로 들어온 게 눈에 보입니다. 여기는 상가 바로 옆으로 해서 백오동과 사이 공간입니다. 스카이브릿지 앞으로 해서 길게 보행 통로가 있고요. 아주 멋진 보호수가 저렇게 자리 잡게 됩니다. 역시 청담 르엘과 함께 르엘 아파트란 이름에 걸맞게 조경이나 단지 내 시설들이 굉장히 좋게 들어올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잠실 르엘 아파트 십일월 일일 첫째 날 영상 안내, 생생한 현장 스케치 영상 안내 드렸고요. 앞으로 사전점검 일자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번 달 십일월 말이면 사전점검을 하게 될 텐데요. 사전점검 때 세대 내 저희 영상 촬영도 필요하니까 영상 촬영 허락하시면 저희가 들어가서 르엘 아파트 홍보를 위해서 영상 촬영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잠실 키움부동산 이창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